한복 아니면 뭐 입어야 돼요? 예? 조선족 대표에서 나왔는데 조선족이 입는 문화적으로 제일 가까운 조선족만의 특징을 가져 나온 거거든요. 그럼 뭐 입어야 돼요? 거꾸로 말해보세요. 거꾸로. 조선족이 왜 한복 입고 나왔냐? 때문에 따지지 말고, 그럼 조선족이 뭐 입고 나와야지 적당한 거예요. 여기서 뭐 입고 나와야 돼? 한복 안 입으면? 이날 올림픽 개막식 때는 이렇게 한복 입고 나왔는데요. 조선족 소개할 때요, 여러분, 방송에는 잘 안 잡혔지만 한쪽에서는 뭐가 나왔냐? 이런 식으로 영상이 나왔어요. 뭐냐? 김치 담그는 영상, 또 윷놀이 하는 영상, 그런 거 나왔어요. 조선족이 동북 삼성에 주로 거주하고 있잖아요. 거기서 조선족들이 하는 그런 문화 활동을 보여주는데 윷놀이도 나왔고 또 김치 만들고 나오고 그랬단 말이에요. 근데 그거 가지고 얘기하는 거죠, 또. 아니, 어떻게 이것들 한복 입고 나온 것도 심한데 어떻게 조선족들이 윷놀이 하는 것까지 보여줘? 김치를 담가? 이거 지금 다 김치 담그고 윷놀이 하는 것까지 다 지네 걸로 갖고 가는 거야? 뭐 그런 식의 의식. 나는 깜짝 놀랐어요. 이게 정상적인 건가? 아니, 조선족의 모습을 보여주는 건데 그럼 조선족이 뭐 하고 있어야 돼요, 그러면? 조선족이 여러분 우리 동포잖아요, 동포. 한민족과 같은 문화를 공유하고 있는 중국인이에요. 그런데 그분들의 문화를 보여주는데 윷놀이 하는 거, 한복 입는 거, 새 절하는 거, 우리 문화와 똑같다고요. 그거 보여준 거야. 근데 이게 어떻게 문화공정입니까? 조선족은요, 재외 교포가 아니죠. 재외 동포예요. 외국에 거주하는 한국계 외국인이에요. 재외 동포라고요. 조선족은 중국인이에요. 우리 동포인 중국인이라고요. 중국에 55개의 소수민족이 있지요. 그 중에서 13번째로 인구가 많은 소수민족이고요. 중국 정부에서 중국인으로 대우하고 있어요. 실제로. 너무 당연스럽게. 너무 당연스럽게. 한국 사람들이 조선족을 차별하는 거와 비교했을 때 중국에서는 조선족에 대한 차별이 없어요.
오히려 조선족들이 한국말 하면서 한국에 들어왔을 때 우리가 차별하고, 우리 영화 보세요. 조선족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좋게 만든 영화가 있습니까? 조선족 하면 다 깡패, 어? 부정적으로만 그리고 있지? 오세훈 뭐라고 했습니까? 저번에 조선족 비하 발언 오세훈 얼마나 심하게 했어요. 근데 중국에서는 조선족에 대한 차별 없어요. 그냥 중국인이에요, 그냥. 근데 올림픽을 하는데 중국이 하나라는 걸 보여주면서 55개 소수민족들이 다 자기들 전통 의상을 갖추고 나와가지고 행사 참여하는 거, 이게 뭐가 문제예요? 이게 뭐가 문제예요? 소수민족, 각 민족들 전통 고유의 복장을 가지고 나와서 행사에 참여했어요, 중국인으로서. 이게 뭐가 문제야? 진짜 골 때리다니까요. 조선일보의 이 싸구려 기사와 똑같은 거예요. 프랑스에 한식집이 잘 되는 데가 있는데 알고 보니까 주인이 중국 사람이다. 왜 중국 사람이 프랑스에서 한식집을 하냐? 이런 말도 안 되는 기사. 그러면 여러분 질문을 좀만 비틀어 보세요. 중국인이 한식집 하지 말라는 거는 무슨 말이냐? 앞으로 한국 사람은 외국 나가갖고 무조건 한식만 하라는 거죠. 중국 사람은 중국식만, 일본 사람은 일식만, 중국 사람은, 한국 사람은 앞으로 이태리 요리 하면 안 되는 거죠. 레스토랑 하면 안 되는 거죠. 한국 사람은 횟집 하면 안 되는 거죠. 말도 안 되는 거죠. 말도 안 되는 겁니다. 민주당의 박찬대 수석대변인 뭐라고 했냐? 한국 고유의 문화를 마치 중국 전통 문화인 것처럼 소개한 셈입니다. 이게 맞습니까? 미친 새끼? 미친 병신 새끼? 정말 창피해 죽겠어요, 씨발 진짜. 아니 그러면 중국 조선족 소개하면서 장구 치는 모습 보여주면 안 되는 겁니까? 이게 어떻게 중국 전통 문화인 걸 소개한 거예요? 조선족의 전통 문화인 걸 소개한 거지. 성명이 맞아요 이게? 병신 새끼들? 그러면 조선족 전통문화 소개할 때 뭐 보여줘야 돼요? 어? 가부키 하는 거 보여줄까요? 아니면 경극, 패왕별희 하는 거 보여줄까요? 오히려 조선족을 소개하면서 경극을 보여준다. 그럼 그게 문제가 있는 거죠. 그거에 우리 분노해야 되는 거야, 오히려. 그런데 조선족을 소개하면서 장구 치는 모습 보여주는 거, 이게 뭐가 문제야, 병신아. 이게 맞는 거지, 그러면. 이 말은요, 조선족을요, 우리 동포로 안 보고 있는 거예요. 조선족이 우리 한민족과 같은 문화적 토양이 같은 우리 동포인데 그 동포들이 윷놀이하고 장구 치고 하는 게 뭐가 문제야, 이 병신아. 구서풍아, 문제다 임마. 이 씨발 새끼가 찢어 죽여버릴까 보다. 개새끼 어디 들어와서 씨발 반말을 찌찌거려, 이 씨발놈아. 이 개새끼 그냥 대가리에 뭐가 들어가지고 씨발. 어? 야, 구서풍 뭐가 문제인데 새끼야. 네 말해봐 한번 네가. 이 씨발놈아. 그러면 조선족 소개할 때 뭐 보여줘야 되는데 이 씨발 새끼야. 얘기해봐. 대가리에 들었으면 야, 한번 얘기해봐. 아, 나 욕하지 말아야지. 야, 얘기해봐 서풍아. 그러면 조선족 소개할 때 영상으로 뭐 보여줘야 돼? 뭐 보여줄까? 뭐 가부키 보여줄까? 아니면 어? 경극 보여줘? 미친 새끼 아주. 이런 새끼들이 뇌가 없는 새끼들이에요. 중국 옹호하는 거 별로다. 병신 새끼. 그럼 무조건 욕해? 이게 문제예요. 이게 정치가 너무 저질돼가지고 이런 새끼들이 있는 거예요. 이게 대가리 아무것도 안 들어가지고 그냥 무작정 뭡니까? 무작정 그냥 중국 욕하라는 거 아니에요. 중국 욕하라는 거. 아, 어떡하지 진짜 얘네들. 대가리에 뭐가 들었지? 아, 큰일 났네. 아, 걱정이에요, 걱정. 걱정이에요 진짜 얘들. 아, 큰일 났어요 앞으로 얘들. 아, 어떡하지? 민주당도 이렇게 했고 국민의힘 마찬가지죠. 조선족에 대해서 얘네들이 그러면은 지금 우리 동포로 인정하는 거 말고 우리나라 와서 일하는 거, 우리나라에서 조선족에 대해서 대우하는 거에 대해서 얘네들이 굉장히 애를 많이 쓰고 있습니까? 이 새끼 얼마 전에 페이스북에 뭐라고 했어요? 어? 외국인 건강보험료 문제 하면서 중국인들 이야기했지요. 그리고 거기에는 뭐가 포함되는 거냐면 조선족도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윤석열이 페이스북에 쓸 때 뭐라고 했어요? 건강보험료 지금 외국인들이 특히 중국인들 들어와가지고 건강보험료 고갈하고 있다 하면서 선동했잖아요. 왜 건보료 가지고 그런 말도 안 되는 개새끼야 이런 이간질을 했어? 너무 뻔뻔한 새끼들이에요. 지들이 언제부터 조선족, 중국 동포들에 대해서 이런 애정을 가지고 이따위 개소리를 했습니까?